큐티 오늘 만나 창세기 삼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라헬이 요셉을 낳다. 밀 거둘 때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라헬은 시녀를 통해 두 아들을 얻었지만 계속 아이를 낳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라헬은 언니가 가지고 있는 합환채를 받은 대신 남편 야곱이 언니와 동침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아는 두 아들 잇사갈과 스불론과 또 딸 디나를 낳았습니다. 레아가 스불론을 낳은 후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고 말한 것을 보면 스불론 출생 이후 야곱의 마음이 라헬에서 레아로 옮겨진 것 같습니다. 레아가 일곱 자녀를 낳는 동안 라헬은 한 명도 낳지 못했고 남편의 마음도 뺏겼습니다. 그러나 라헬은 자녀를 꼭 낳아야겠다는 소원의 줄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라헬을 불쌍히 보시고 그녀를 생각하셔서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라헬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임신해 아들을 낳았고 더한다는 뜻을 가진 요셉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께 아들 하나를 더 달라는 소원의 이름이었습니다. 라헬은 아들을 낳은 후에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후에 하나님은 라헬에게 아들 베냐민을 허락하셔서 두 아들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베델에서 야곱에게 오셔서 말씀하신 대로 야곱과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자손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소원을 두고 계속 간구하는 자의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하신 분이십니다. 야곱은 외삼촌 집에 와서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사랑으로 열심히 일하면서 네 명의 아내와 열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얻었습니다. 빈손으로 온 야곱이 많은 식구를 얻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준비를 시키고 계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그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야곱을 축복하시고 야곱과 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습니다. 아멘.